김성호, 판박이.
판박이라며 좋아하시던 내 아버지, 가난했지만 뒤돌아보면 행복했던 그때 그 시절, 검정 고무신 삼백바지가 전부였지만
핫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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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함께 들어봐요. 핫송 핫송
WBS 핫송.
WBS 전북 원음방송입니다.
의료사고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 있을까요?
조정하세요. 의료중재원.
의료 분쟁 도움받을 수 있을까요?
맡겨주세요. 의료중재원.
의료분쟁 신속 공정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한국의료분쟁 조정중재원 1670-2545.
도시와 자연 사이 테라스 생활 차이.
서동공원 바로 옆 대단지 테라스타운 힐링라이프.
쾌적한 테라스에 공원의 힐링까지 누리다.
다르게 테라스로 더 시그니처하게.
미륵산 더 테라스 오투그란데 2차.
11월 오픈 예정. 문의 1522-3382 제일건설.
자랑스러운 전북. 1998년 전북 고창군 아산면 봉덕리에서 발견된 고창 봉덕리 고분군은 총 4기의 백제 무덤으로 5세기를 전후한 시기 백제 중앙과 지방과의 관계는 물론 국제관계까지 살펴볼 수 있어 역사적, 학술적 가치가 높습니다. 또한 이곳 봉덕리 1호분에서는 금동신발 한 쌍도 거의 훼손 없이 출토되었는데요. 백제시대의 전형적인 형태와 문양을 보여주는 금속 공예품인 점을 인정받아 2021년 4월 대한민국의 보물 제2124호로 지정받았습니다. 마한 세력의 역사적 가치를 한눈에 가늠케 하는 고창 봉덕리 고분군과 금동신발, 자랑스런 전북의 유산입니다. 이 캠페인은 전라북도, 사단법인 전북애향운동본부, 전북 PD협회가 함께합니다.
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여의보주가 따로 없나니 마음의 욕심을 떼고 하고 싶은 것과 하기 싫은 것에 자유자재하고 보면 그것이 곧 여의보주니라. 대종경 요훈품 13장 말씀입니다.
이 말씀은 생활을 아름답게, 내일을 풍요롭게 원광 새마을금고의 법문 공양입니다.
WBS.
맑고 밝고 훈훈한 전북 원음방송이 2시를 알려드립니다. FM 97.9MHz WBS 전북 원음방송입니다. HLDB.